존경하는 숙덕 그리고 동덕 여러분 모시고 반갑습니다. 어느 임금님이 백성들이 마음을 알아보기, 알아보고 싶어서 밤중에 몰래 큰 길바닥에 커다란 돌 한 개를 가져다 놓았습니다. 아침이 되자 사람들이 그 길을 지나갔습니다. 장사를 하는 사람은 돌이 가, 가로놓여 있는 것을 보고는 아침부터 재수없게 돌이 길을 막고 있다니 하고 화를 내며 옆으로 피해서 갔습니다. 관청에서 일을 하는 사람은 누가 이 큰 돌을 길 한복판에 들여다 놓았지? 하고 투덜대며 지나갔습니다. 뒤이어 온 젊은이는 돌을 힐끔 보더니 빠른 걸음으로 지나가 버렸습니다. 얼마 뒤에 한 농부가 수레를 끌고 지나게 되었습니다. 돌 앞에 걸음을 멈춘 농부는 이렇게 큰 돌이 길 한복판에 놓여 있으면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불편하겠어? 하며 길 가장자리로 치워놓았습니다. 그런데 돌이 놓여 있던 자리에 돈이 든 주머니와 편지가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편지에는 이 돈은 돌을 치운 분의 것입니다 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그것은 임금님이 써놓은 것입니다. 농부처럼 남의 불편을 먼저 헤아리고 덜어주려고 하는 마음은 나 혼자만이 아니라 모두를 위하는 우유심 곧 하늘님 마음이 아닐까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면 세상은 지금보다 더 살기 좋은 세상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즘 세태를 보면 참으로 사람을 대하기가 무섭다는 생각이 듭니다. 매스컴을 장식하는 테러, 묻지마 살인, 아동학대, 노인학대 등 매일매일 넘쳐나는 기가 막힌 사건들을 보면서 어쩌다 이다지도 험악한 세상이 되었을까? 스승님께서 동기일체하였느냐고 염려하신 깊은 뜻을 헤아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심리학 전문가들은 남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전환시키지 못하는 공감 무능력이 흉악범의 매우 큰 원인 중 하나라고 말을 합니다. 아이들이 부모의 따뜻한 관심과 애정을 받지 못하고 자랄 때 공감 무능력은 더 커진다고 합니다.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공감 능력을 키우는 것이 범죄의 악순환을 끊는 첫걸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말씀은 용담유사 권학가편에 나오는 말씀 동기일체를 그 주제로 동기일체하여 대도중흥을 이루자는 말씀을 드리면서 함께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먼저 경전을 통한 스승님의 말씀과 동기일체의 의미를 살펴보고 동기일체를 위한 실천 방법과 제 경험 사례 그리고 정리하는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경전을 살펴보면 동기일체라는 말씀이 교훈가 백이십육 쪽, 권학가 이백육 쪽, 도덕가 이백이십 쪽, 무하사 칠백삼십오 쪽에 나옵니다. 권학가 이백육 쪽의 말씀을 살펴보면 시운을 의논해도 일성일세 아닐런가. 세운이 지극하면 성운이 오지만은 현숙한 모든 군자 동기일체하였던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운을 말하자면 성한 후에 쇠하고 쇠한 후에 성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는가. 세운이 지극하면 성운이 오겠지만 성운을 맞으려면 먼저 동기일체, 즉 천심으로 돌아가 모두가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느냐고 걱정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동기일체란 모든 사람이 하늘님 이법, 즉 하늘 마음으로 돌아가 하나가 된다는 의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현실은 어떻습니까? 경천순리해야 하는 근본을 망각하고 각자 의심으로 어려운 시기를 맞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동기일체, 즉 하늘님 마음으로 들어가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하늘님의 입법인 하늘 마음, 즉 천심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러면 천심을 회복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주문 공부를 지극정성으로 하여 하늘님 모심을 깨닫고 내 몸에 오신 하느님을 항상 잊지 않고 무항하는 마음으로 부모님을 가까이에서 봉양하듯 하느님을 정성으로 봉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사께서 내 핏덩어리만이 아니오니 어찌 시비하는 마음이 없으려마는 만일 혈기를 내면 도를 상함으로 내 일을 하지 아니하노라. 나도 오장이 있거니 어찌 탐욕하는 마음이 없으려마는 내 일을 하지 않는 것은 하늘님을 공양하는 까닭이라고 하시면서 이는 다 대선생님의 명교를 의지하기 때문에 이같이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스승님께서도 한순간 대신사의 가르침과 하느님을 모아하는 마음을 잊지 않고, 잊지 않으려고 정성을 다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후학들도 스승님께서 몸소 실천하신 것을 본을 받아 정성으로 하나님을 봉양한다면 동귀일체가 되지 않을까요? 동귀일체가 된다면 막비 시천주의 이치를 알게 될 것이므로 사람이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살생은 금치 아니하되 자연히 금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 섬기는 것을 하늘과 같이 하고 하늘 섬기는 것을 부모와 같이 하여 봉행한다면 오늘과 같은 어려운 문제도 물 흐르듯 자연히 풀리지 않겠습니까? 또한 교령님께서 추구하고 계시는 대도중흥 중일변 평화통일을 위한 꿈도 함께 마음을 모아 정성을 다할 것이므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각자 의심으로 어려움을 겪은 가슴 아픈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근무하시던 분이 어려운 난관을 극복하고 교직에서 꽃이라 할 수 있는 교감 자격 연수에 차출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함께 근무한 사람들이 온라인 평가와 면접 평가를 받은 뒤에 연수자 지명에서 탈락이 되는 불행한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육 개월 이상 근무하였던 동료들이 온라인 평가, 설문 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근무할 때 정의감이 강했던 분이라서 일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다소 갈등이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사소한 갈등 때문에 한 사람의 꿈이 무참히 꺾여 버린다는 것은 너무나 가혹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대인관계를 잘못하였기 때문에 그와 같은 평가를 받은 것이 당연한 결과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냉정히 생각해보면 이십오 년간의 노력으로 교감 승진을 눈앞에 두었는데 동료 교사들이 사소한 감정, 즉 못 먹는 감 찔러본다는 심보로 평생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기회가 무참히 좌절되었다면 그분의 심정은 어떠하였겠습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좋은 게 좋은 것이라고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것도 소신과 용기를 가지고 개선해보려는 좋은 의도가 방관자들이 잘못된 생각으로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요즘 정의감이 있는 분들이 직장이나 회사에서 관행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비리를 고발하거나 제보해서 일자리를 잃고 매장되는 현실과 같지 않습니까? 이래서야 비리가 근절되고 밝은 사회로 개혁이 되겠습니까? 이것은 마치 학교에서 어린 학생들이 한 학생을 왕따시키듯 안타깝게도 성인 사회에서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조그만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고 배려하는 마음이 있었더라면 교감 연수 지명에서 제외되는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제가 교직원들에게 강조했던 것은 남도 나같이, 속도 겉같이, 끝도 시작같이 정성을 다하여 행복한 학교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각자 의심에서 오는 감정의 고리를 화합으로 승화시키지 못하였습니다. 제 자신이 덕이 부족해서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았나 싶어 더욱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런 일이 있은 뒤 그 선생님이 제게 이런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교장 선생님, 근평 챙겨주셨는데 잘 안 되어서 죄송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오히려 제 걱정을 하였습니다.
사람들이 만물이 막비시천주라는 전체의 진리와 동기일체의 한 하늘 마음을 깨달았더라면 이런 안타까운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우매한 결과가 또 하나의 아픔과 원한의 인과로 상처가 되지 않을까 심히 염려가 되었습니다. 이런 일을 보면서 우리 천도교 종단도 각자 의심이 아닌 하늘 마음으로 하나가 되는 동기일체가 절실히 요구되는 시점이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존경하는 죽덕 그리고 동덕 여러분, 하느님과 대승사께서 동기일체가 되었느냐고 반문하신 뜻을 곰곰이 헤아려 보면 우리 천도교 종단뿐만 아니라 개인, 사회, 국가, 지구촌이 처하고 있는 어려움이 무엇인지를 가늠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루빨리 지극한 수련을 통해 천심을 회복하여 동기일체의 정신이 생활 속에서 실천으로 승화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스승님께서 말씀하신 하느님의 입법인 천심을 회복하여 우리 모두 동기일체가 되어 한 마음 한 뜻으로 힘을 모은다면 지금 우리가 처한 우리 종단의 어려움뿐만 아니라 세상의 어둡고 그늘진 곳도 밝고 밝게 비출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끝으로 동기일체 정신이 담긴 천독송 우리 길 가사를 낭독하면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한 마음 한 뜻 한결 같아서 천이나 만이나 모두 다 하나, 한 하늘 정신으로 모인 우리 백오 염주를 한꾼에 꿴 듯 천강에 잠긴 달 아래의 없고 만인 가진 천성 너나가 없어 사람을 섬기되 하늘과 같이 하늘을 섬기되 부모와 같이. 감사합니다.